안녕하세요. Alltimehigh. 인사이트 브리핑 바로 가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부터 좀 볼게요. 지금 사십삼 점 오칠팔에 위치해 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에 보시면 이제 비트코인이 사일육공공공 정도의 밑에서 이게 바닥, 그리고 사삼공공공 이쪽 이렇게 한 일주일간 횡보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short, long, short, long, short, long 하면서 횡보를 하다가 어, 여기서 이제 롱이 한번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면서 쭉 올랐고 다시 한번 어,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치기 중인데 다만 보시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트 모양을 그리고 다시 내려오잖아요. 어, Happy Valentine Day를 의미하면서 내려오는 것처럼 이번에도 하트를 좀 그리고 있어서 다시금 내려와도 전혀 이상한 게 아니고 올라간다면 그 다음 박스권 기준인 사십오 점 칠 여기까지 갈 수 있고 요게 지지가 되냐 천장이 되냐 그 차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 주에 너무 변동성이 많아가지고요. 이렇게 보고 찐반이다 라고 보긴 조금 어렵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면 좋, 좋을 것 같고, 이게 반 정도라고 하거든요. 늘 하나의 양봉에서 반 정도, 여기까지는 눌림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눌리는 게 눌림이 지지가 되고 올라간다면 올라가는 거고, 이 반이 넘어서까지 내린다면 흐, 흐르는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박스권에서 이탈이 나와서 상승이 나왔지만 이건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요, 이 전체적인 그림, big picture, big picture 때문인데요. 음, 나무 자체도 물론 중요해요. 비트코인의 가격도. 하지만 이 나무 주위 숲과 산이 지금 막 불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막 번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니면 너무 비가 오지 않아서 이제 말라 있는 상황이라면 불이 충분히 날 수 있다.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유는 지금 유가도 엄청 오르고 있죠. 미친 듯이 상승하고 있고, 유가가 오르니 또 물가 또한 치솟고 있습니다. 유가, 물가, 우리 가가들이 아주 올라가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우려도 있고, 이런 시대가요, 음, 무조건적인 상승을 보긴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투자자들이 어, 오케이, 아무 걱정이 없어, 예측이 가능한 범위 아니야 싶어가지고 어, 베팅을 하는 거지. 당장 내일 모레 전쟁 우려도 있겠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지금 지표가 좋지가 않고 뭐 금리 인상한다 그러면 대출하기도 어렵고, 이런 상황에서 아 몰라 난 풀매수 박을래 이러기 쉽지 않거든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전무후무한 시대고 지금 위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물론 또 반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위기라고 해서 다 이미 선반영이 될 수 있죠. 선반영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기회 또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음, 비트코인으로, 비트코인 투자로 현재, 어, 생각해 보면 생각해보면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다음 불장이 오기 전에요. 하지만 한 번의 선택이 위기가 될 수도 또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또한 바꿔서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굳이 살아만 있으면 승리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막 승부를 보는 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꼭 저점 있잖아요. 완벽한 저점을 잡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분산 투자하시면서 이제 우리는 또 가치를 믿고 있으니까 공부를 하면서 편하게 투자하는 건 어떨지. 물론 당장 내일 모레 전쟁이 나는데 여기서 풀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소나기와 천둥 번개가 뻔히 오는 걸 아는데 그대로 맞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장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치를 보고 투자하는 거니까 지금 가격대나 저점 가격대가 오면, 어, 분할로 줍줍을 하는 겁니다. 스윙하는 분들은 이제 흐름을 타는 거거든요. 스윙이라는 게. 그래서 낮았을 때 사셔서 올라갔을 때는 한번 팔고 가고 다시 낮았을 때 사서 팔고 가는 그런 걸 스윙이라고 하고요. 단타는 그냥 그날 그날 업비트든 뭐 보셨을 때 차트에서 어 지금 반등세가 강하네 이런 것들은 사서 바로 파는 거죠. 이건 그날 그날 뭐 십오 분, 십 분, 오 분, 뭐 한 시간 알아서 이거는 이제 하는 걸 단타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및 가상자산은요, 전체적인 그림에서 여전히 저점인 건 맞아요. 그리고 아직도 앞으로 갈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나 이 펀더멘탈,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이 달라지지 않았다고 해도 전체적인 금융시장을 보지 못하고 사람들의 움직임을 파악하지 못한다면 투자가 성공적이긴 되게 어렵죠. 제가 늘 집중하는 건 돈의 흐름 및 전체적인 어떤 그림부터 집중을 합니다. 이 큰 그림만 놓치지 않아도 디테일한 것들, 작은 것들은 알아서 쫓아오기 때문에 어, 큰 그림을 집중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 지켜봐야 할 포인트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이 긴장 상황이 어떻게 해결될 것인가, 연준의 금리 인상, 이제 수요일날 공개될 연준의 에프오엠씨 회의록 반응입니다. 이 에프오엠씨는 언제죠? 월요일, 월요일이 아니고 일월에 있었던 회의입니다. 과거 회의예요, 과거. 그리고 미국 경제지표, 일월 생산자 물가지수 지-, 발표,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연관이 되겠죠. 네. 제가 이제 멤버십 방에서, 어, 나왔던 비트 브리핑 좀 얘기해 드리면요. 일단 에이다와 폴카닷, 요게 이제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소에 상장되면 한 번 정도, 어, 메이저 코인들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이저 alt들이 차곡차곡 준비하고 있다는 점. 싱가포르 메가뱅크 디비에스 비트코인 거래를 개인으로 연내 확장 계획. 요거는 이제 추가로 얘기를 하겠지만 싱가포르 은행이 나서서 거래소를 준비하고 있다. 이거 엄청난 거죠. 마크 큐반 얘기도 있고 슈퍼볼 역사적인 일 또한 만들어지고 있다. 가격이 휘청하더라도 우상향 또한 변함이 없고 잘 다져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뭐 alt도 따로 행보에서는 잘 버티는 여기까지 빠지는 alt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비트는 별 움직임이 크지 않았는데 alt가 호들갑을 떨었다라는 얘기들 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사이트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쓰리 Arrow Capital 전날 이천 이더리움을 추매했어요. 어, 여기도 유명한 캐피탈이죠. 쓰리 Arrow Capital이요. 이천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당시 시세 기준 약 육백이십이만 달러의 규모라는 거죠. 어, 이더리움이 올해 추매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는 결국은 잘 갈 것을 의미합니다. 고래들이, 고래 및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많이 추매하고 있어요. 오케이. 외신, 미국의 상원 씨에프티씨 암호화폐 규제 권한 확대에 초당적 합의를 도출했습니다. 미국 유력 경제지 포브스가요, 지난 구일 현지 시각입니다. 미국 상원 농업의원회에서 개최된 디지털 자산조사 위험 규제 혁신 청문회를 종합하며 민주당 및 공화당 최고위원들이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에 암호화폐 규제 권한을 확대하는 데 목소리를 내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무슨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냐면, 규제의 속도를 내야 하고 규제가 있어야 혁신이 나오고, 여기 보십시오. 소비자와 소비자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입니다. 외신, 비트코인의 이 주간에 삼십 퍼센트 상승이 일어났다. 최근 이 주였죠. 고래 지갑 매집 모드 재개. 무슨 말입니까? 고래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모은다는 건 비트가 위로 한번 가줄 것이라는 것. 고래들이 지금 모멘텀을 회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큰 손들이 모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 한 번 정도 더 내리더라도 결국은 우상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립토 볼트, 노르웨이 비트코인 채굴 업체거든요. 채굴기의 발생열 에너지로 목재를 건조해요. 와. 친환경 비트코인 채굴 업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채굴기에서 발생하는 요 열 에너지를 재활용하는 겁니다. 목재 건조에 사용하고 있다. 구십구 퍼센트 수력 발전을 통해 조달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수력 발전으로 돌린 거를 또 목재의 건조에 사용하고 있다. 선순환의 작업이죠. 선순환의 작업, 그리고 선순환으로 돈까지, 어, 마치 뭐라 그러죠? 이거 일석이조 아니면, 음, 금상첨화?
그리고 또 하나 더 뭐가 있을까? 음, 음, 돌 쳐서 가재 잡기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피델리티 임원이요. 비트코인 애플과 동일한 성장 경로를 따른다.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애플이 삼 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 테크놀로지의 가장 선봉에 서고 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애플을 쫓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애플만큼만 비트코인이 성장해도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하는 거죠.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애플과 동일한 성장 경로를 따르고 있다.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비트코인은 알트코인과는 구별된다. 맞는 말입니다. 다른 디지털 자산 비트코인에 비해 더 나은 성, 성능을 가질 것이다. 확장성은 뛰어나지만 덜 분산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금처럼 가치 저장소, 디지털 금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애플만큼 성장한다면 성공적이고 가능하지 가능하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하실 건 뭐냐면 애플이 왜 성공했냐? 새로운 트렌드를 열어버렸죠. 어, 스마트폰. 스마트폰이라는 걸 애플이 만들었잖아요. 그와 같이 비트코인 또한 새로운 트렌드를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세계를 바꿀 것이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영국 하원 의원 비트코인의 투자를 고려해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핀볼드에 따르면 영국 하원 의원 맷, 맷 해콕이라 하시는 분이네요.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냐라고 했으니까 not yet, 그런데 consider 해볼 거라고 얘기를 했고요. 영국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주기 위해서 암호화폐 기술, 블록체인 기술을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북미뿐 아니라 영국에서도 시간 문제일 뿐 암호화폐 기술은 결국 편입될 것이다. 전 세계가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에프티엑스 에이다와 아톰 성, 상장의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하고 코스모스인데요. 어, 저는 그래서 메이저 alt들 hold하고 계신 분, hold하고 계신 분들 있죠. 현재 가격은 비록 많이 떨어졌지만 충분히 충분히 어, 분할 매수하시면서 좋은 뉴스 기다리시면 될 듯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 staking 하세요. staking 하면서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우버의 씨이오가 암호화폐 결제 옵션 언젠간 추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뭐 당장은 아니지만 암호화폐 결제 옵션을 추가할 계획이다. 보다 효율적이고 환경 친화적으로 변했을 때 약간의 뭐 조건을 달았네요. 그쵸? 효율적과 환경 친화적으로 했을 때 하겠다라고. 시간이 걸릴 뿐, 어, 우버 또한 당연히, 어, 암호화폐를 받을 겁니다.
뭘 받으면 좋을까? 뭐 도지코인을 받거나, 그쵸? 빠르게 결제되는 도지나 톤코인 이런 거 좋겠죠. 뭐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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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나 톤코인 뭐 이런 거 받으면 좋겠죠. 좋을 듯. 디비에스 그룹, 아까 제가 단톡방에서 얘기했던 그 그룹입니다. 산하 암호화폐 거래소 지난해 사 분기 거래량이 약 육억 달러 정도 되었네요. 와, 사 분기의 거래량이 일, 삼 분기 거래량을 합한 거, 다 합친 것보다 약 두 배 정도 많은 수치입니다. 엄청난 거죠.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한 거고 엄청나게 많은 이익을 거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은 거래량 기록 자체보다 디지털 자산 관련 인프라를 테스트만 했는데 이 정도라는 겁니다. 테스트만 했는데. 여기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비씨에이치, 그 다음 리플 등 암호화폐를 지원하고 있고 올해 더 많은 코인과 토큰을 옵션에 추가할 계획입니다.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더 추가가 되고, 되고, 어, 뭐라고 할까요? 미래가 밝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러니 이 디비에스 그룹 산하 암호화폐 거래소가요. 이게 싱가포르 최대 은행이거든요. 은행과 연결된 거래소가 개인 대상 디지털 자산 거래 데스크 출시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어, 지난해에는 뭐였었죠? 그냥 기관 디지털 자산 트레이딩 데스크였었거든요. 음, 기관들에게. 근데 이제 개인들에게도 연결을 하겠다고 한 거니까 기관뿐 아니라 개인들에게도 연결을 한다면 얼마나 크게 성장할지는 어, 아무도 모른다. 은행이 거래소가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기회죠. 은행 자체 거래소, 신한은행이 거래소를 연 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싱가포르 국부펀드가요, 지난해 코인베이스 주식을 매각했습니다. 지난해 매각을 했어요. 이거 보시면, 어, 지난해 사월 아이피오 이후 약 사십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이거 뭡니까? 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 겁니다. 그쵸? 분할 매수 줍줍 후 분할 매도를 한 거예요. 코인베이스를 못 믿는 건가요? 아니요. 기관들도 지혜롭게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또한 줍줍하고, 어, 뱉어낼 줄 아셔야 합니다. 싱가포르 국부 펀드 정도만큼은 할 수 있어야겠죠. 물론 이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다음 영상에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잃지 않고 좀, 어, 줍줍하고 익절하는 법, 요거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할, 하고 싶어요. 그래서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빌 밀러가 비트코인 금융위기에 대비한 보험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헤지펀드 이 밀러 밸류 파트너스 창업자 빌 밀러가요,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금융위기에 대비한 어떤 insurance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 사실 우리는 보험이 가치를 갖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유는 뭐냐면, 아, 물론 이렇게 사고가 나는 걸 원치 않기 때문이다. 왠지 보험을 들으면 이런 일이 직접 생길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렇긴 한데 이런 일을 원치 않지만 이런 일이 인생에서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죠. 전쟁, 코로나 이런 것들을 원친 않지만 생길 수 있는 거고 생기고 있죠. 맞죠? 원치는 않지만 늘 재난과 전쟁은 생길 수 있다. 아니, 생기고 있다. 그러니 비트코인이 제대로 된 가치를 인정받는다면 당연히 오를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입니다. 이건 언제 사람들 인식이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는 걸 깨달을 때 가능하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이걸 먼저 깨달은 사람들이 저점 매수하는 거예요. 그 차이입니다. 에스이씨 위원장이 암호화폐 투자자 타인 노력으로 수익을 기대하는 거 아니냐, 다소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증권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투자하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어, 당신이 거래 플랫폼을 이용하고 칠십오 개, 백 개, 오천 개의 토큰이 있다면 이게 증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다만 플랫폼들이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일하고 증권법에 따라 움직이는 게 더 나을 것. 일부 토큰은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에 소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연방규제기가 함께 규제를 만들고 있다. 규제를 만들 거면 빠르게 거래소들 플러스 기관들과 더불어 규제가 나와주는 게 thank you입니다. 네, 자, 일단 생각할 게 뭐냐면요. 이게 증권의 속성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증권의 속성으로 인정을 하든 하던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판으로 판으로 깔아주던지 둘 중 하나를 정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이 토큰 보유자를 위한 가치 창출 능력 가장 우수하고요. 크립토 브이씨 수익률 탑 쓰리 디씨지 갤럭시 판테라 순인데 크립토 브이씨 수익률 높은 어, 기관들이 어떤 코인을 담고 있는지, 아니 투자하고 있는지 체크하시면 여러분들 포트폴리오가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더리움 플러스 이더리움은 놓치지 마세요. Amplify 이티에프 씨이오가 인플레이션 hedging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어, 크리스티안 마군이라는 분인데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hedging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 낙관적인 입장이다라는 거죠. 어, 이분은 그러니까 깨어 있으신 분, 알고 있는 분인 거예요, 지금. 네네네. 연내 비트코인 현물 기반 이티에프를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경쟁이 치열한 상황. 깨어 있는 분, 깨어 있는 사람들일수록, 깨어 있는 사람들일수록 비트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알고 투자하는 중. 어, 모르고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진정한 어떤 이걸 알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도움이 되겠죠. 이게 비엘오케이입니다. 비엘오케이. 제가 과거에서도 영상에서 비엘오케이에 대한 어, 그 설명을 해드렸었거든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다고. 여러분들도 간접적으로 투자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스닥 상장 핀테크 업체 소파이죠. 소파이 씨이오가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포함 암호화폐를 보유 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최고 경영자인 이 사람이 얘기를 했고, 뭐 잘 알려지지 않는 다양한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했고, 추가로 블록체인 기술의 이점을 인식하지 못하는 회사는 뒤처질 수 있다. 개인적으로 다양한 암호화폐는 보유하고 있지만 이거는 뭐, 어, 어떤 자주, 아주 작은 부분에 해당을 하고, 어, 여러 가지 변동성이 매우 크다라는 경고 메시지는 있다. 아직까지는 그렇다라는 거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버를 포함 세계 대기업들의 씨이오는 이미 암호화폐를 투자 혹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 문제라는 게 맞죠. 그래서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오히려 좋아. 에프티엑스 유에스 대표가요, 기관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 예상보다 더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냐, 왜냐? 이유가 이거죠. 규제가 명확해지길 기다리는 중이라고. 이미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갑자기 에 모르겠다, 지금 그냥 풀매수하자 이럴 가능성이 거의 없죠. 그쵸? 어, 규제만 잘 나온다면 아직까지도 안 들어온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번호표 뽑고 대기 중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어찌되었든 기관 투자자들보다 먼저 선점하거나 아니면 그들과 같은 시기에라도 들어와 있는 게, 어, 좋겠죠.
맞죠? 일론머스크의 스페이스X, 도지코인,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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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지코인의 결제를 지원을 암시했어요. 이분은 진심입니다. 우리 일론머스크는 역시 진심이에요. 우리 도지 오랜만에 본다, 이 그림은. 일론머스크는 찐이다. 어, 책임감 있는 리더다. 어, 또 뭐라고 할까요? 세계 최고의 부자다. 이 사람이 암호화폐의 진심이다. 특히 비트와 도지에. 비트와 도지는 어떤 관계야? 비트와 도지에. 어쨌든 네, 전 둘 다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플랫폼 이슈 발생, 슈퍼볼 광고 영향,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었죠. 슈퍼볼이라는 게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포츠 거의 결승전이에요. 뭐라고 야구로 치면은 한국 시리즈 결승전, 뭐 축구로 치면은 K리그 뭐 결승전, 아니면 뭐 월드컵, 월드컵 정도 열기겠네요. 그쵸? 그 정도인데 어, 이 그때 그 광고가 나왔습니다. 슈퍼볼에 광고가 나오면서 crypto에 대한 광고가 나오니까 코인베이스가 갑자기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웹사이트가 마비될 정도로 신규 사람들이 가입 혹은 관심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러면 신규 자금이 당연히 신규 자금이 어, 들어오겠죠? 맞죠? 마크 큐번 이더리움과 매티크 투자 계속하고 있고 인스타그램 같은 메이저 앱이 나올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인스타그램처럼 바이럴 마케팅에 성공한 첫 번째 메이저 crypto 앱이 나올 걸. 그게 바로 내가 찾는 투자 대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새롭게 나올 앱도 많이 남았고 새롭게 나올 어, 기술과 코인도 많이 나왔으니 이럴 때 성공적으로 투자하려면 성공적인 투자자 혹은 기관들이 어디에 관심 갖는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그때 얘기해 드렸잖아요. 고래들이 무슨 코인을 사는지, 고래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하는지 이런 것부터. 그거 그런 말이 있죠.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서 미래를 보면 더 멀리 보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마크 큐번 형님 이더리움과 마티크 투자하고 있다. 뭘 의미하는지 말씀드렸죠. 엔비에이 스타 르브론 제임스가 크립토닷컴 슈퍼볼 광고에 출연을 했습니다. 간판 전설이죠. 마이클 조던 같은 그런 전설이죠. 르브론 제임스가 나와가지고요. 어, 크립토 씨알오의 어떤 슈퍼볼 광고에 출연을 한 겁니다. 어, 크립토닷컴은요, 지난해 칠억 달러의 엘에이 레이커스 홈구장 이 명명권을 구매를 했어요. 네이밍을 구매해서 크립토닷컴 아레나입니다, 지금. 씨알오는 확, 노선을 확실히 정, 정했어요. 확실히 정했습니다.
스포츠와 음, 그때 에프원 포뮬러도 마찬가지죠. 스포츠 쪽에서 쪽에서 광, 마케팅, 마케팅하고 어, 실질적인 이런 홍보를 계속 이어가는 중. 이건 정말 정말 좋아요. 크립토닷컴은 진짜 잘하고 있고 어, 더 잘 나갈 겁니다. 모건 스탠리 전략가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시장을 창출 가능한 거 아니냐라고 이 데니 갈린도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네요. 어, 이더리움이 디앱 관련 거대한 시장을 만들어 비트코인보다 더 많은 잠재 사용성을 가지고 있다는 설명, 기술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주식시장 상관관계가 비트코인의 거의 두 배라는 점, 이더리움이 전통 금융시장 합쳐질 수 있다. 이더리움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상관관계 거의 두 배다. 근데 이거는, 이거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두 개를 기술력만 두고 비교해서 그런 거지. 그런 거지. 비트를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다만 이더리움이 잘 갈 것이다 라는 건 당연히, 어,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그 상관계수, 상관계수는요. 어, 비트가 영 점 일사일 때 이더가 더 반응하는 것 뿐이에요. 다른 alt들 상관계수도 더 반응합니다. 더더더 반응합니다. 이거는 시총 때문이기도 해요. 때문이기도 하고, 어, 이걸 통계 오류라고 하죠. 통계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건 이더리움이 좋다라는 얘기는 동의한다는 겁니다. 유명 경제학자 암호화폐 한때는 회의론자였지만 지금은 낙관론자로 바뀌었네요. 타일러 코웬이라는 분입니다. 처음에는 암호화폐 회의론자, 지금은 낙관론자다. 많은 이점 있는 합법적인 사용 사례를 보았고 이건 계속 앞으로도 늘어날 겁니다. 암호화폐 분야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재능 있는 인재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 평균적으로 매우 뛰어나고 똑똑. 어, 똑개들이죠. 어, 맞지, 맞지. 어, 어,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어, 더 많은 밀레니얼, 밀레니엄 세대들 관심 지속, 관심 지속 플러스 더 많은 성공적 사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리고 더 많은 재능, 재능 및 인재들 추가로 확보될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 무슨 말? 무슨 말입니까?
비트코인이 미래다. 어, 너무 좋은 말이었어요. 크립토 공포 탐욕 지수의 사십육, 공포 단계 지속. 역시 제가 말씀드렸죠. 어, 암호화폐는, 암호화폐는 노멀 하지 않아요. 노멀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어, 극단적 탐욕이나 극단적 공포로 가려고 할 겁니다. 언제나 그랬습니다. 한마디 요약입니다. 음, 어떻게 요약해 드릴까요? 비록 소나기는 언제든 내릴 수 있지만 결국은 화창한 날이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 드릴게요. 돈버.